바위 틈에 다른 나무 뿌리하고 엉켜 있는데 뿌리가 안 끊어지게 잘 캐는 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산행 갔다가 집에 와서 도라지 판매 영상 올립니다. 절벽에서 채취하면서 잔뿌리를 많이 끊어 먹었는데 이거는 약용이나 담금주 막술로 담그기 좋은 도라지들입니다. 뇌두를 보여드리면 이거는 뇌두 2개, 3개짜리. 이것도 뇌두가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3개. 요것도 하나, 2개, 3개. 이거는 여기 하나, 2개, 3개, 4개, 5개짜리. 크기는 작은데 크기가 20cm 정도 되는데 뇌두가 5개짜리입니다. 요것도 그렇고 이것도 크기는 작은데 2개짜리. 이것도 절벽 도라지인데 크기는 작습니다. 그런데 오래된 도라지입니다. 요것도 뇌두 나온 흔적이 3개짜리입니다. 총 무게는 332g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먼저 연락 오신 분한테 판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